안녕하십니까. 형사전문 변호사 최한겨레입니다. 얼마 전 영상으로 다뤘던 온라인 그루밍 범죄에 대해서 기억하시나요? 실제 온라인 그루밍 범죄와 관련해서 보도된 기사가 있어서 오늘은 이 사건에 대해서 짧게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해당 글을 한번 보실까요? 성인 태권도 사범이 초등학교 육 학년 딸에, 딸에게 연애를 하자며 접근했다라는 사연이 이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올라와서 화제가 되었죠. 그 A는 음, 스무 살 남성 B가 자신의 딸에게 데이트를 제안하면서 접근했다. 만 십이 세 아이에게 연애하자라고 말한 성인 남성을 처벌할 수 있냐라고 물었는데요. 그 A에 따르면 B는 A의 딸에게 어, 스무 살이 열두 살을 좋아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는 내용의 문자를 보내는가 하면 성인이 돼서 첫 연애를 하면 방법을 잘 모른다. 자신에게 미리 배우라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그 B씨는 A의 딸을 따로 불러내서 따로 만나기도 했습니다. A씨는 딸이 친구를 만난다고 말한 뒤 태권도 사범을 만나러 갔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신체 접촉이나 성적 대화는 없었지만 아이를 유인해서 만난 것과 지금까지의 대화 등으로 처벌이 가능한지를 물었는데요. 이후 그 B씨가 A의 딸에게 보낸 문자 등도 캡처를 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공개된 문자에 따르면 B는 A의 딸에게 내가 태권도장에 있었을 때나 뭐 그러니까 내가 태권도장에 있었을 때 나 좋아한 적 있어? 내가 번호 준 거 다른 사람에게 얘기하지 마, 알겠지? 뭐 다른 애들 말고 너만 잘해주고 싶다. 너 사진 보내줘. 네가 날 사진 찍었으니까 너도 줘야지. 사범님이라, 사범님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오빠라고 해. 일요일에 화장하고 나올 거지? 노래방 갔다가 영화 볼래? 연인들이 하는 데이트 코스 또는 뭐 성인 돼서 연애하면 처음인데 어떻게 연애하게 잘 모르잖아. 성인 돼서 할 거면 나한테 배우고 등의 문자를 보냈다라고 합니다. 정말 황당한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한가요? A는 아이에게 보복이 올까 가장 고민했다라고 했는데요. 문자로 학교 등하교 시간과 주말에 뭐 하는지를 다 물어보고 대답했기 때문에 걱정일 수밖에 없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A의 딸아이는 어, 모르는 성인과 밥을 먹고 시간을 보는 게 그렇게 큰 일인지 몰랐고 운동을 배운 사범님이라 경계할 생각도 안 했다라고 합니다.
지난 구월 달에 시행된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개정안에 따라서 온라인 그루밍 행위는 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자세히 말씀드렸죠. 온라인 그루밍이란 온라인 매체를 통해서 신뢰관계를 형성한 후에 상대방의 약점을 잡아서 성적 또는 금전적으로 이용하는 범죄를 일컫습니다. 성인이 정보통신망을 이용해서 아동이나 청소년에게 접근해서 성적 욕망, 수치심 또는 혐오감을 유발할 수 있는 대화 등을 지속적으로 반복할 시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할 수가 있고요. 기존에는 온라인 그루밍에 대한 명확한 처벌 규정이 없었지만 개정안을 통해서 온라인에서 아동과 청소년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긴 것이, 생긴 것입니다. 아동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범죄는 나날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서울시의 실태조사에 따르면 아동 청소년 다섯 명 가운데 한 명은 성적인 영상물을 전송받는 등의 디지털 성범죄에 노출된 경험이 있다라고 밝히기도 한 만큼 온라인상의 성범죄가 만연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온라인상에서 아동과 청소년을 유인해서 범죄를 저지르는 행위를 처벌할 수 있는 법은 만들어졌지만 새로운 형태의 온라인 성범죄에 대한 교육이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특히 아동과 청소년들은 온라인 그루밍을 일종의 놀이로 생각해서 자신이 피해를 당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를 모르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최근 들어서는 아동과 청소년을 이용하는 삼 차원 가상세계 기술인 메타버스 내에서도 성희롱이 빈번히 발생한다는 사실을 많이 접해 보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듭니다. 이처럼 신흥 플랫폼에서 벌어지는 성범죄에 대한 대책도 필요하겠죠. 실제 영국에서는 성범죄 전과가 있는 남성이 메타버스 플랫폼에 접속을 해서 일곱 살에서 열두 살 사이의 남자아이들의 아바타에 접근을 해서 성희롱을 시도해서 충격을 주기도 했는데요. 문제의 남성은 메타버스 상에서 계속해서 아이들에게 성희롱적 메시지를 보내며 위협을 가했습니다. 국내에서도 이와 비슷한 일이 발생을 했는데요. 온라인 플랫폼 내에서 자신의 아이에게 지속적으로 욕설과 성희롱 발언을 하는 사람이 있어서 그 아이의 계정을 탈퇴시켰다는 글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다양하고 많은 사례가 발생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러한 사건과 연루되어진 분들이라면 조속히 조치를 취해서 올바른 대응 방안을 모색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형사전문 변호사 최한겨레였습니다. 감사합니다.